현역가왕 투 이거 우승자가 나왔더라고요.
네.
네.
이게 사실 지난주에 제가 박서진 씨 얘기 미리 예고를 해드렸는데, 네.
어, 하셨잖아요. 네.
어제 현역가왕 투 최종 편이 방송이 됐고 최종 우승자가 박서진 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진짜 놀란 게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뭔가 우승자가 결정된 상황도 아니었는데 우리 기자님께서 다음 주에는 박서진 얘기할게요 하자마자 와, 우승을 딱 하는 거 보고 역시 기자님의 촉이 대단하다.
네. 네. 사실 저는 박서진 씨의 우승을 어느 정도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그래요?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는 좀 참고 있었던 거였고, 딱 오늘 방송에 가면은 우승자 박서진의 얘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음. 음. 이야. 그러니까 눈치 빠른 분들은 아, 현역가왕 투의 우승자가 박서진이 되겠구나라고 아마 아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근데 워낙 실력이 출중했기 때문에 어제도 보면은요, 일 위와 이 위 점수차가 한 육백 점, 이 위와 삼 위의 점수차가 삼백 점, 아래로 갈수록 점점 이 격차가 줄어들거든요.
네, 네. 음. 압도적 일 위네요. 와.
압도적으로 일 위를 했기 때문에 사실 저 말고도 박서진이 우승할 것이다 라고 예상한 분들은 적지 않았을 거예요.
아, 겸손한 말씀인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근데 이제 이분이 장구의 신이잖아요.
네네.
근데 진짜 장구하면 뭔가 좀, 그러니까 좀 생소하긴 했어요.
네.
굉장히 잘해서 와, 대단하다라고 했지만, 와, 가수가 장구를 하고 또 어떤 분은 이 장구 때문에 좀 비하해서 각설이다 뭐 이런 얘기도 했다면서요.
실제로 과거에 이제, 어, 장구를 치고 다닐 때 몇몇 선배가 각설이같이 그런 것 좀 그만해라는 얘기를 했었고 본인이 굉장히 상처가 됐다고 해요.
네. 음.
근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는 그게 자신의 정체성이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 박서진 씨의 굴곡을 보면은요, 일단 장구의 신으로 유명해졌는데 이번에 앞서서 미스터 트롯 투에 나올 때는 장구를 내려놓고 노래 불렀어요.
아, 그랬어요. 맞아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아, 장구계라고는 아는데 정작 박서진이라는 이름 석자는 몰랐다는 거죠.
음.
그래, 그렇게 이름을 좀 알리고 이번에 현역가왕 투에 다시 도전을 하게 된 건데, 이미 유명 가수가 본인의 그런 장점을 내려놓고선 도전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내 트레이드 마크를 과감히 버리고 그냥 나를 보여주겠다.
네.
이거 잘 되면 역시 하지만 잘 안 되면 그럴 줄 알았어.
네. 그쵸.
응.
거봐. 걔는 역시 장구 아니면 안 돼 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장구였어. 예.
근데 이제 나름의 서사가 갖춰진 게, 처음에는 박서진 씨가 장구를 내려놓고서 노래를 계속 불러서 계속 라운드를 거듭했는데 맨 마지막 어제 진행된 결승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다시 장구를 쳤어요.
음. 네. 아, 그것도 잘한 것 같아.
왜냐하면 예, 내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예.
그동안 의도적으로 피했는데 마지막엔 내 인생곡을 부르는 무대거든요.
음.
결국 박서진은 장구를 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장구를 들고 흥타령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정말 신들린 듯한 장구 연주를 보여줬고 결과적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음. 네.
근데 여기서 제가 논란이 살짝 될 수도 있겠, 있겠지만은 제 의견 하나 말씀드리면은 지금 댓글도 가-, 조금씩 올라와요.
좋습니다. 네.
보면은 노래 실력만 따져서는 우승자인지 모르겠다라는 반응도 나오는데, 자, 제 생각은 뭐냐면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가수로 불리는 뭐 나훈아 씨라든지 임영웅 씨라든지 노래 실력으로 쭉 일 위부터 백 위까지 났을 때 그들이 일, 이 위여서 인기가 제일 많을까요?
음.
그렇진 않아요.
어.
예, 왜, 그러면 정확하게 그 노래를 딱 정박으로 딱딱 제대로 부르는 보컬 트레이너도 있고 많은 선생들도 있죠. 근데 그들은 왜 스타가 되지 못하냐? 그럼 각자가 가진 그 특성과 그들만의 매력이 더해져야지.
음.
그래야 스타가 탄생되는데, 그렇죠.
캐릭터.
그런 캐릭터가 잡혀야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박서진 씨는 사람들이 딱 장구를 떠올리고 그의 퍼포먼스를 떠올릴 정도로 자신만의 매력이 구축됐다는 거예요.
음.
대중가수잖아요. 대중가수라는 거는 가수, 노래를 부르는 사람인 것도 중요한데 대중이 얼마나 사랑하느냐도 중요하거든요.
아, 그러네요.
결과적으로 볼 때는 노래 점수만으로 따지는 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있냐까지 따지는 건데, 이걸 복합적인 점수를 통해서 일 위를 산출하는 거니까 단순히 어떤 한 가지만 갖고 그 사람이 일 위감이다 아니다라고 말하는 건 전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제가 이분 보면서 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네.
언젠가부터 가수라고 하면 그러니까 가수는 뭐 노래, 그다음은 뭐 퍼포먼스, 춤 그랬는데 이 트로트가 확 뜨고 나서부터는 그러니까 나태주 씨 같은 건 태권도.
네. 네. 그쵸.
그죠? 그리고 이제 예, 이 박서준 씨 같은 경우에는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는 또 장구.
태권트롯. 네.
그러니까 뭔가 하나가 더 입혀져야 되나? 그러니까 계속해서 갈수록 더 뭔가 장기를 더 요구하는 사회인가? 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어, 그거는 아까 앵커님이 정확히 말씀 주셨는데 캐릭터예요. 캐릭터.
음, 그것도 캐릭터다.
네, 왜냐면은 노래를 부를 때도 발라드 가수가 있고 트로트 가수가 있고 댄스 가수가 있는 것처럼 각각의, 각각의 장점이 있잖아요.
음. 네.
자, 보면은 나훈아 씨는 꺾입니다. 근데 나훈아 씨가 너무, 너무 유명해지니까 트로트는 꺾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아, 꺾기. 음.
왜냐면 예전에 꺾기하지 않는 가수들도 많이 있었는데 나훈아 씨가 대표 가수가 되면서 꺾기가 정통 트롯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다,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탠다드를 만들었죠.
그렇죠.
네.
근데 임영웅 씨가 등장한 후에는 담백한 트로트.
음.
근데 트로, 다, 트로트가 담백해지니까 어떤 장점이 있냐?
음.
굉장히 듣기가 편해지고 또한 뽕기가 빠지면서 젊은 층도 트로트를 듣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파급력이 높아졌어요.
그렇죠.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박서진 씨 같은 경우는 장구. 사실 장구가 이게 박자와 그런 것들 있지만은 어떠한 멜로디가 있진 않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이런 대중적인 노래와 접목을 시켰을 때 얼마나 어울릴 수 있냐에 대해서는 적잖은 물음표가 있었는데 박서진 씨는 그게 가능하다는 걸 몸으로 직접 보여줬거든요.
음. 아, 그러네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제 게임 체인저라는 얘기를 붙이는데 단순히 그 장르에서 똑같이 무언가를 해오면서 좀 더 노래를 잘해 아니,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은 이걸로 시장을 바꿨어.
음.
게임처 역할, 게임 체인저 역할을 했어를 놓고 봤을 때 박서진 씨는 그 하나의 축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 아, 그거 되게 공감이 가요. 그러니까 사실은 토끼와 거북이가 물에 들어가면은 거북이가 일 등이다 이 얘기 있잖아요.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인데, 근데 이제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또 무언가가 하나 나오면 재밌을까? 이런 접목도 참 재밌지 않을까라는 뭐 좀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 방송을 보고 계-, 계시는 만약에 뭐 가수 지망생이라던가 <laughs> 누가 있다면 아, 이번에는 요런 거 하나 같이 나오면 괜찮을 것 같아 라는 아이디어 혹시 있으세요?
네네. <laughs> 와, 진짜 어려운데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 하나 있어요.
음.
혼성이요, 혼성.
혼성.
왜냐면 그동안 요즘 보면은요, 어, 그룹도요, 보이그룹, 걸그룹이 있는데 혼성은 진짜 좀 잘 별로 없어요.
네.
왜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은 기본적으로 남성 가수는 여성 팬덤이 강하고 여성 가수는 남성 팬덤이 강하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렇죠.
근데 남녀가 같이 있으면은 이게 <laughs> 맞아요.
뭔가 질투나요. 네, 질투나요.
그 질투 포인트. 왜냐면 유사 연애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 사람을 지지하고 좋아한다는 건 일종의 여- 유사 감정, 유사 연애를 진, 어, 진행하는 건데 그 옆에 다른 이성이 있다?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용납할 수 없어. 우리 오빠 옆에.
근데 이거를 역발상을 하는 거죠.
<laughs> 음.
역발상을 해서 그냥 아티스트로서 그들 자체가 이렇게 음향의 합을 맞추, 맞추는 그런 저는 그룹을 한 번쯤은 도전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뭐 쿨도 굉장히 잘 됐었고 룰라도 잘 됐었고 근데 이제 진짜 생각해 보니까 혼성 그룹은 예전 그 가수들 외에는 없네요, 없기는.
어, 그렇죠. 대표적이죠. 네네. 어, 최근에 트렌드가 아닌데 어, 케이팝 시장에 바로 가기에는 이런 워낙 팬덤들이 어리기 때문에 저항이 심하고 저는 트로트 시장에서라도 한 번쯤은 괜찮은 남녀 혼성이 한 번쯤 나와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음. 어. 어, 재밌겠다.
네.
그리고 노래를 들었을 때 또 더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잖아요.
네, 같은 같은 노래를 불러도 마치 두 가지 노래를 동시에 듣는 듯한 재미를 줄 수도 있고요.
남녀가. 어, 그래요.
네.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제가 자신 있으세요? <laughs>
<laughs> 아, 제가 노래는 잘 못하고, 아, 제가 댄스를 하고 우리 기자님 노래를 하고.
음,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노래는 잘 못하지만 노력은 잘할 자신 있습니다.
<laughs> 아, 노력은 잘할 자신 있다. 아, 저는 댄스를 잘해요.
네네. 어우, 한번 꼭, 꼭, 꼭 볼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 춤도 기세잖아요, 기세. 네, 그쵸.
아, 맞아요. 네.
네, 그냥 못해도 하는 거예요. <laughs>
맞아. 주춤주춤하면서 빼는 게 제일 좀 별로고 뭐든지 열심히 하면은 자기만의 스타일이 되죠.
그렇죠. 네. 아, 그럼요. 네, 막춤도 장르다!
네.
뭐 이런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자, 박서진 씨가 지금 대형 기획사 소속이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이분은 어떤, 어디 소속이에요?
어, 원래 타조 엔터테인먼트라고 좀 작은 기획사에 있다가 예, 그, 그나마 지금은 또 나와서 홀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타죠. 네. 아.
네, 사실 그래서 박서진 씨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 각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바닥부터 다져왔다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이 각설이란 얘기도 본인이 시골 장터를 돌면서부터 정말 많은 팬덤들을 바닥부터 긁어 모았거든요. 그러다가 유튜브 시대로 오면서 그가 장구 치는 모습을 사람들이 찍어서 올렸거든요.
음.
본인이 맨 처음 직접 찍은 것도 아니고 어디선가 찍어서 신기하다, 잘한다라고 올렸는데 계속 팬덤이 자연스럽게 자라났던 거죠.
어.
근데 여기에 박서진 씨의 이런 여러 가지 가정사라든지 그의 개인적인 사연들이 더해지면서 더욱더 많은 팬덤들이 붙게 됐던 거예요.
네. 가정사나 사연은 어떤 얘기가 있어요?
일단 형 두 명이 불과 한 한 달 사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렇, 그렇습니다.
두 분이 다요?
그래서 본인이 그로 인해서 어, 굉장히 힘들어졌었고요.
어.
부모님은 또 어머니가 암투병을 하셨거든요.
아이고.
원래는 박서진 씨는 공부를 하고 이제 좀 그러면서 트로트 가수로서 계속 성장을 하고 싶었는데 단절이 생겼어요.
네.
왜냐면은 집안에서 어머니는 아프시죠. 아버님의 일을 도와서 함께 일을 하던 형들이 다 세상을 떠나버리니까 박서진 씨가 십 대 미성년자 때부터 가정을 돕기 위해서 직접 나설 수밖에 없었어요.
어. 아, 그랬군요.
네, 그러니까 이런 그의 사연들이 전해지면서 최근에 보면은 예능을 통해서 여러 부모님들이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박서진 씨가 과거 이런 불우한 환경 속에서도 정말 밝게 자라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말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대중들이 요즘은 일단 팬이 되면은 그 노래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서사를 다 지켜보거든요.
음. 네.
그럼 박서진 씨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이런 거를 딛고 일어난 과정들을 다 지켜보면서 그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가 더 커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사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되게 좀 그렇지만 뭔가 개천에서 용나는 사회가 지금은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불우한 그 가정사를 딛고 뭔가 성공하고 자신의 노력으로 빛을 보고 이런 걸 보면 용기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용기를 좀 얻게 되고 희망적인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더 좋아하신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임영웅 씨도 사실 가정사가 이렇게 막 불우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아닌가요?
네. 네. 일단 굉장히 어릴 적에 아버지를 여의었고요.
그쵸.
어머니가 포천에서 미용실을 오래 하셨었죠.
아, 미용실 하셨죠?
네, 그러면서 이제 혼자 아들을 키웠는데 그 안에서도 삐뚤어지지 않고 본인의 역할을 잘 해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대중들한테 굉장히 많은 또 지지를 받았고요.
네네. 음. 음.
또 이런 부분 때문에 마지막 그 임영웅 씨가 결승전곡으로 배신자라는 노래를 선택했는데 배신자라는 노래가 아버지가 생전 어머니를 위해서 불러주던 세레나데였던 거예요.
네. 아이고.
임영웅 씨 입장에서도 어릴 적에 그 노래를 들으면서 그때는 무슨 감정인지 몰랐죠.
음.
근데 어, 커서 나, 커서 가수가 돼서 노래를 부르려는데 그 노래를 못 불렀어요. 그 이유는 아버지가 생각나서 눈물이 왈칵 쏟아지니까 노, 그 노래를 못 불렀던 거죠.
어.
근데 그 노래를 결승곡으로 선택을 했고 하필이면 그 결승전이 치러진 날이 아버지의 기일이었던 거예요.
야. 음. 야.
이런 여러 가지 <laughs> 서사들이 더해지니까는 대중들의 그 집중도가 더욱더 높아졌고요.
<laughs> 네. 음.
그런 어, 임영웅 씨가 이제 슈퍼스타로 거듭나게 되는 계기가 됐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뭔가 그러니까 좀 많이 돌봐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더 좀 마음에 감동이 있고 그 서사마저도 좀 사랑하게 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근데 이분이 지금 그 나이가 어떻게 돼요? 박서진 씨는?
구십오 년생입니다.
구십오 년생이면 이제 군대를 갈 나이 아닌가요?
네네.
군대를 갔다 왔나요?
어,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지난해 연말에 논란이 됐었는데 박서진 씨가 알고 보니까 군 면제였던 거였어요.
네. 아, 군 면제자요?
네. 근데 이제 군 면제를 놓고 나서도 왜 사람들이 그거를 그동안 얘기를 하지 않았냐.
어. 네.
어, 이거를 숨긴 게 아니냐.
아, 우리나라 군 면제, 뭐 군대 얘기 너무 민감해요. 네, 네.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누구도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음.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병역이 어떻게 어, 마쳤는지도 알려야 될 의무도 있고요. 유명인 같은 경우는요.
네. 그렇죠.
실제로 이제 선거 나올 때도 병역 사항이 다 들어갈 정도잖아요.
아, 그렇죠.
예, 왜냐면 사람들이 판단하는 하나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예. 그 자녀 병역 얘기까지 하는데요, 뭐.
맞습니다.
네.
이 박서진 씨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미 면제가 된 상태에서도 본인이 군대를 가야 될 것처럼 말을 해왔다. 이런 것도 논란이 됐었죠.
아, 그랬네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박서진 씨가 정면 돌파를 했습니다.
네.
본인이 직접 자기의 이제 병적 기록부 같은 것도 다 공개를 했고요.
음.
이천십사 년 십일월 스무 살 때 이미 칠 급 제거 판정을 받았는데 사실 스무 살 때는 박서진 씨가 연예인을 할 때도 아니었거든요. 그때 본인이 군 면제를 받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했다는 거를 생각하기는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수차례 재검을 거쳐서 이천십팔 년 한 약 사 년이 지난 후에 최종적으로 군 면제 받게 됐는데 그러면은 왜 이걸 밝히지 않았냐에 대해서도 정신질환이 있었다는 것도 또 밝혔습니다.
그렇죠.
본인이 계속적으로 재검이 나오는 이유가 정신질환이고 그 이유는 두 형의 죽음 그리고 어머니의 암투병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었는데 이걸 모두 공개가 되면은 연예인인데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길 것 같아서 두려워서 못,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아이고. 음.
그러면서 당시 출연 중이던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하차시켜야 된다는 청원이 들어왔는데 알고 보니까 제작진에 이미 다 그 얘기를 해놨던 거예요.
음.
내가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미리 제작진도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논란이 불거졌을 때 곧바로 이거를 정리할 수가 있었던 거였죠.
음. 근데 사실 정면 돌파한 것도 참 잘했다는 생각도 들지만 그거 용기 많이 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예.
왜냐면은 사실 연예인이 아니라 비연예인들 같은 경우도 대한민국은 아 이게 정신과 진료를 받는다?
용기 많이 냈을 것 같아요.
이걸 굉장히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네, 네.
왜냐면은 사람들이 정신병 하면은 일단 굉장히 나쁘게 보니까요.
음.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너무 딱 이렇게 뿌리 깊게 박힌.
그렇죠. 근데 그게 연예인인 경우는 더 심하다는 거죠.
예. 더 심하죠. 맞아요. 예.
대한민국이 유독 정신과 진료를 많이 안 받는다고 해요. 미국 사회 같은 경우는 교회보다도 정신과의 수가 더 많다 할 정도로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마음과 머리를 치유를 하는데 한국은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뭐 항간의 농담으로는 그 이유가 한국은 정신과 치료를 받기 전에 사주를 보러 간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그런지 왜냐면 그것도 가서 농담, 농담처럼 하는 얘기지만 결국은 좋은 얘기를 듣고 마음을 조금은 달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잖아요.
아이고, 참. 음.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박서진 씨가 본인이 아픈 건 솔직하게 아프다고 얘기하고 오히려 이걸 바로잡기 위해서 치료를 받은 거는 누구에게나 이렇게 납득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하나의 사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이야기들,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서 박서진 씨의 이야기로 인해서 이 사회가 조금 더 이 정신질환, 정신병에 대해서는 뭔가 좀 마음을 열고 우리가 함께 공감하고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제 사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네.
연예인분들은 조금 뭐 우리가 지난주에 김새로운 배우의 얘기도 했지만 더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힘든 과정에 노출되기 쉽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박서진 씨가 이제 이러한 뭐, 뭐 많은 사랑으로 인해서 잘 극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네요. 네.
사실 어제 일단 본인이 우승을 차지했으니까는 또 한 번 이렇게 마음을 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음. 네.
어, 상금이 일억 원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 일억 원을 어디에 쓸지는 궁금한데 적어도 기본적으로 본인이 열심히 노력한 거에 대해서 정당한 대가를 받는 거는 행복한 일이거든요.
일억이에요. 음. 아, 그럼요. 축하할 일이고.
네, 그리고 본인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이번 경연을 통해서 확인을 한 거니까 어, 본인이 사실 여러 경연대회를 걸쳤는데 박서진 씨가 우승한 사례는 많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알을 깨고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맛있는 거 사 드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네, 열심히 하셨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맛있는 거.
네, 맛있, 맛있는 거 먹어야지 또 건강해지죠.
네, 우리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들을 시간인데 지난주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인사를 하는 게 더 <laughs> 고민을 많이 하게 된다. <laughs> 인사를 좀 부탁드려도 되나요?
<laughs> 그럼요.
네, 마지막 인사.
아, 네.
또 고민의 그 시간.
고민의 시간인데 중요한 거는 다음 주에 제가 올 때는 삼월이잖아요.
<laughs> 네.
좀 따뜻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선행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음. 선행 이야기.
특히 이제 여-, 보니까 여기 구독자분들이 임영웅 씨 팬들도 많으신 것 같아서 임영웅 씨를 비롯해서 우리가 그동안 이제 쉽 미처 몰랐던 하지만 알아야 될 좀 즐거운 이야기.
네. 음.
저희가 너무 부정적이고 좀 안타까운 얘기들을 많이 전해드려서 봄에 걸맞은 제가 좀 따뜻하고 하지만 그 뒤에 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랬죠. 어. 네. 아, 우리가요, 굉장히 따뜻한 얘기를 좋아해요.
음,
왜냐하면 여기가 훈훈한 바람이 많은 부는, 많이 부는 곳이거든요. 훈훈한 바람이.
훈훈한 바람.
네.
아우, 막 인, 이제 한 번에 이해했습니다.
<laughs> 한번 이해, 이해하셨어요?
네네, 이해했습니다.
훈훈한 바람이 부는 곳이기 때문에 아, <laughs> 동쪽에서 부는 훈훈한 바람이, 네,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이라서 <laughs> 지금 진달래님 바로 얘기하시잖아요.
저 동쪽에서 바라오죠? 불어오죠, 주로. 그 바람이. 동풍이죠, 동풍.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람쥐. <laughs> 아, 여러분들 너무 재밌으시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저희가 수요일 다섯 시는 대한민국 최고의 이슈 메이커, 네, 우리 안진용 문화부 기자님과 함께 하는 시간인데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내일 방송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열 시에도요, 저희가 사랑방 문 활짝 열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방송 함께 해주시고요. 또 오후 한 시, 저희가 두 시 방송이었다가 한 시로, 네, 이사 온 거 아시죠? 김영주 전 의원과 함께하는 시간, 스킨 인 더 게임 공짜는 없다 함께해 주시고요. 또 오후 네 시, 네, 오후 네 시에는 저희가 수요일 오후 네 시에는 김준호 전 대변인 그리고 네, 정혜림 전 그 상근 부대변인, 오늘 여러분 두 분이 청정바로 한 번 더 옵니다. 네, 청년이 정치를 바꾼다 두 분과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방송도 열 시부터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안 누르신 분 아직도 안 계신가요? 네, 계신가요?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laughs> 한울님이 지금 나는 이찬원.
<laughs>
<laughs> 글 주셨고, 황영웅, 네, 이런 글도 주셨는데, 어쨌든 자, 아직도 좋아요 안 누른 분 계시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또 댓글, 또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